자, 비스트레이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됐는데 일단 기록 자체는 여러분들 100초 미만 가능합니다. 일단 깨는 난이도 자체는 쉽기 때문에 덱 하나로도 가능해요. 무공비 호루라기 시계에서 레모네이드만 호루라기 받게끔 해주시면 되고, 여러분들이 가장 클리어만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덱은 레모네이드 트위즐 쓰고 여기에 투일러에다가 의적 쓰시면은 클리어 쉽게 됩니다. 세팅 자체도 비스킷 그냥 쿨 많이, 토핑도 애플젤리나 이런 거 섞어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시계봄을 쓰면 최대 35% 넘어가면 의미 없기 때문에 최대한 쿨 많이 주면서 치명타, 그리고 공속은 필요 없어요. 여기 공속 제한되기 때문에 그냥 쿨 공치 최대한 많이 주시면 됩니다. 레모네이드도 마찬가지 전기속성 피해 증가 all cool 세팅 해주시거나 아니면 호루라기 받기 힘들다 하면은 라즈베리 세팅에다가 비스킷을 쿨 도배하시면 됩니다. 트위즐도 마찬가지 최대한 비스킷은 쿨 많이, 토핑은 권장 쿨 타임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. 35 미만으로 해서 공속은 필요 없고 쿨 공치 높게 쿨 토핑이나 애플젤리 섞어서 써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냥 미스틱은 아레나 쓰던 거 2초 세팅 그대로 가져오시고 담비도 대천사에서 쓰는 거 그대로 가져오시면 클리어하는 데는 아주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가 세팅한 덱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는 불속성 덱, 하나는 짬뽕 덱, 약간 물하고 땅하고 섞인 덱입니다. 이거는 좀 더 스피드하게 100초 미만으로 80초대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일단 세팅은 버닝은 all 라즈베리, 비스킷도 불속성 피해 증가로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얘네들도 다 불속성 피해 증가로 해주시면 돼요. 토핑은 라즈베리, 얘도 라즈베리, 크림 유니콘은 쿨 최대한 좀 많이, 비스킷도 쿨 많이, 그 다음에 넛맥도 쿨 많이, 토핑도 쿨하고 라지 섞어서 쿨 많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덱은 바스크치즈, 가오리 전부 다 쿨 많이, 라지 섞을 수 있으면은 섞어주시고 비스킷도 최대한 쿨 많이. 근데 이거는 나중에 땅 속성 피해 증가로 만약에 되면은 좀 더 기갱이 빨라질 것 같고, 골드치즈도 저는 일단 쿨로 했는데 땅 속성 피해 증가 뭐 이런 걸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비스킷이 없어서 일단 쿨로 했고, 토핑은 라지랑 쿨 섞어서 최대한 쿨 높게, 바다요정은 라즈베리 토핑에다가 쿨 타임, 그 다음에 박하도 쿨 최대한 많이 챙겨서 35% 근처까지. 자, 실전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시작할 때 뭐 빌드 자체는 그냥 전부 다 누르면 됩니다. 불속성은 여러분들이 없는 쿠키는 어떻게 해요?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지만 고정을 받기 때문에 그냥 싸워주셔도 클리어 용도 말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좀 더 클리어 빠르게 하기 위해서 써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 속성이 보일 거예요. 두 가지 물 속성, 그 다음에 땅 속성. 요거 골고루 공격해 주시면 각각의 데미지가 빨리 다는 게 볼 수 있습니다.
재밌게 해주세요. 재밌게 해주세요.
장비를 깨트리면 이제 둘 다 깨트리면 그로기 상태가 되는데, 그 상태에서 딜을 넣으면 흑딜을 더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서
휩쓸릴 각오는 됐나요?
자, 일단 이걸 넣어주고, 저 두 번 넣어도 이거 너무 빠르게 누르면 저 한 번에 두 번 들어가거든요.
재밌게 해주세요. 재밌게 해주세요.
그래서 그렇게 안 되게끔 조절 잘 해주시고,
휩쓸릴 각오는 됐나요? 재밌게 해주세요.
자, 이것도, 자, 여러분 밑에 이 방울은 보호막입니다.
휩쓸릴 각오는
무적 상태를 만들어주는 거. 근데 힐러가 있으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, 제가 아까 해봤을 때는 네, 힐 없이도 되기는 합니다.
재밌게 해주세요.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? 재밌게 해주세요.
근데 너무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충분히 깨기 때문에,
울릴 거야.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? 재밌게 해주세요.
이번엔 두 개 들어갔네 한 번에.
울릴 거야.
자, 이렇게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고, 마지막은 1번 패턴.
재밌게 해주세요.
네, 얘로 넘어와서 마무리.
퍼레이드를 시작할게.
네, 무적 상태 만들어줍니다. 그 보호막이. 이런 식으로 마지막 불덱으로 좀 더 빠르게.
퍼레이드를 시작할게. 퍼레이드를 시작할게.
불덱이 제가 써보니까 딜 깎이는 게 제일 많이 답니다.
퍼레이드를 시작할게.
확실하게. 그냥 여러분들이 기록 단축만을 위해서, 아직 단계가 뭐 어려운 단계가 아니라서 이렇게 클리어 해주시면 좀 더 쉽게 된다. 자, 일단 100초 안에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소 레벨이 적용됩니다. 그래서 속성 덱으로 여러분들이 써보고 해보시던지, 아니면 과전류 덱 세팅 잘 돼 있다, 이거 하나로도 클리어 충분하다 하신 분들은 뭐 이걸로도 충분하니까 두 가지 조합 여러분들 선택해서 클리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점에서 재화 중에 빛도 먼저 구매하시거나, 아니면 버닝 스파이스 없는 분들은 버닝 스파이스 구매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게 마스터 모드에서 빛도가 계속 나오거든요. 이거 티켓 받을 수 있는 거 지금 안 받아 놓는 게 좋습니다. 나중에 저 새로운 모드 나올 때 그때 받아서 쓰는 게 이득이에요. 비스트레이드 지금 어차피 여러분들 돌려봤자 빛도 5개씩입니다. 나중에 받아서 하면은 빛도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절대 지금 받아서 쓰지 마시고 아껴 두셨다가 하시면 됩니다.
이 랭킹 정산 자체는 어차피 34일 뒤에요. 이거 지금 이 모드에서 정산돼서 이렇게 보상 주는 게 아닙니다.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벤트에서 고기 젤리도 주말에 버프 타임일 때 그때 받아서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비스트 레이드 이거 티켓도 크리스탈로 구매 가능하니까 최대한 구매해서 저는 빛도 챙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전혀 손해가 아니에요. 그 다음에 미션 하면은 요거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이미 받아봤거든요. 근데 저 어떻게 되냐면 비스트레이드 상점 들어가면 요거 팔고 있거든요. 요거 구매하면 예전에 어둠 속성이랑 똑같게 가장 위에는 20%, 밑에 3개만 돌릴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고, 솔직히 지금 상태로 보면은 타르트 타탕이나 다른 데다 쓰지 말고 일단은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뭐 나중에 쓰임새가 나오면 그때 파밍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일반적으로 다른 불속성은 이 4칸 전부 다 불속성 맞출 수 있지만 이거는 맨 위가 고정이라서 20으로 고정이라서 나머지는 불속성이 안 뜹니다. 그거 알고 여러분들 꼭 파밍해 주시고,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, 제 무과금 계정으로도 좀 더 쉽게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